이건 제가 알고 있던 한국과 완전히 달라요. 도대체 뭐죠? 수학여행으로 한국을 찾은 한 일본 여고생이 두 눈을 의심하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교과서와 방송에서 배운 화려한 케이문화, 선진국 한국을 기대했지만 그녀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낯선 거리에서 마주한 거친 시선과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건까지. 그녀는 점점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과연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치코입니다. 도쿄에서 평범하게 자란 여고생이에요. 평소엔 조용한 편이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삼 학년 수학여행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날이었거든요. 레이코의 재촉에 저는 마지못해 가방을 챙겼습니다. 솔직히 수학여행 같은 건 별 관심 없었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소문에 한국이 유력 후보라니 그것만큼은 절대 참을 수 없었습니다. 회의실은 이미 후끈했어요. 사쿠라와 친구들이 한국 여행을 열광적으로 추켜세우는 모습에 속이 메스꺼워졌죠. 저는 속으로 구역질이 났습니다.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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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어디를 가나 한국 얘기뿐이었어요. 학교에서도 티비, 심지어 집에서도. 어머니는 한국 드라마에 빠져 매일 밤 눈물바다였고 여동생은 한국 아이돌 포스터로 방을 도배했죠. 이제 학교 수학여행까지 한국이라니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저는 손을 들고 단호하게 반대 의사를 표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쏠렸지만 물러설 수 없었어요. 우리나라에도 좋은 곳 많은데 왜 굳이 한국을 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쿠라가 제게 따져 물었어요. 한국에 무슨 안 좋은 기억이라도 있냐고요. 사쿠라의 질문에 제 가슴이 찌릿했어요. 물론 있었죠. 가슴에 박힌 치욕적인 상처가. 일 학년 때 오랫동안 좋아했던 히로키에게 고백했던 날, 그의 냉정한 대답은 제 자존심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미안해. 솔직히 난 한국 여자들처럼 생긴 스타일만 끌려. 너는 내 이상형과 너무 달라. 저는 그 말을 듣고 무너졌어요. 자존심, 자부심, 정체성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죠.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것을 혐오하게 되었습니다. 유미의 목소리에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제 얼굴이 하얘졌다고 걱정하는 그녀에게 감정을 억누르며 대답했어요. 한국에 가면 돈만 많이 들고 배울 것도 없을 거라고요. 사쿠라는 즉시 반박했습니다. 물가도 싸고 배울 것도 많다며 아이티 기술과 세계적인 대중문화를 예로 들었죠. 저는 코웃음만 쳤습니다. 일시적인 유행일 뿐이라고요. 회의실은 점점 더 시끄러워졌습니다. 일부 남학생들은 제 의견에 동조했지만 대부분은 한국 여행에 찬성하는 분위기였어요. 특히 여학생들 사이에서 한국은 이미 꿈의 여행지였습니다. 잠시 후 학생회장 나오코가 중재에 나섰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되 민주적으로 결정하기 위해 투표를 하는 게 어떨까요? 저는 속으로 자신했어요. 분명 많은 학생들이 제 의견에 동의할 거라고요. 하지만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서른 명 중 무려 스무두 명이 한국행에 찬성했어요. 심지어 제 가장 친한 친구 레이코까지도요. 레이코는 미안하다는 표정으로 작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한국 드라마 팬이라 촬영지를 보고 싶었다고요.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마코토가 위로했지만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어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결국 수학여행은 한국으로 결정됐고 저는 참가 여부를 고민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불참하면 졸업 앨범에도 없을 테고 친구들과의 추억도 만들 수 없을 거예요. 게다가 불참 사유를 설명하자니 히로키 때문에 한국이 싫다고 절대 그런 약점을 보일 수 없었습니다. 참가 신청서에 이름을 쓰면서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좋아, 가보자. 얼마나 별로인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오겠어. 다음날 학교에서 만난 레이코는 여전히 미안한 표정이었습니다. 같이 가게 되어 기쁘다며 좋은 추억을 만들자고 했죠. 저는 억지 미소만 지었어요. 어차피 다수결이었으니 잊어버리겠다고요. 오리엔테이션이 시작되었고 담임 선생님이 일정표를 나눠주셨습니다. 인천공항 도착부터 서울 시내 관광, 명동과 강남에서의 쇼핑, 한국 문화체험까지 빽빽하게 계획되어 있었어요. 사쿠라는 케이팝 댄스 워크숍에 흥분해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한숨만 내쉬었어요. 최악이었죠. 하지만 한편으론 떨리기도 했습니다. 정말 제가 생각한 대로 한국이 별 볼일 없는 곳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열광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걸까요? 여행 전날 밤, 짐을 싸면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화장대 거울 속 평범한 피부와 작은 눈, 히로키의 말이 낙인처럼 귓가에 맴돌았어요. 가방에 화장품을 넣으며 씁쓸히 깨달았죠. 제가 한국을 증오하는 건 제 자신에 대한 못난 열등감 때문이 아닐까요? 한국 여자들처럼 예쁘지 않아서 머리를 흔들어 그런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그건 그냥 히로키의 취향일 뿐이에요. 모든 남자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그런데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한 걸까요? 창밖을 바라보니 도쿄의 밤하늘에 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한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저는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제 편견이 확인될까요? 아니면 깨지게 될까요? 답은 아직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여행이 끝나면 무언가가 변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잠시 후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에 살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현대적이었죠. 하지만 아직 공항도 보지 못했으니 판단은 이르다고 다짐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하고 입국 수속을 밟는 동안 첫인상은 충격적이었어요. 인천공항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깨끗했거든요. 도쿄 나리타 공항보다 넓고 세련되어 보였습니다. 공항이 생각보다 괜찮네. 무심코 중얼거린 말을 마코토가 듣고 놀렸어요. 벌써 마음이 바뀌냐고요. 저는 서둘러 부정했습니다. 그냥 공항일 뿐이라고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가는 동안 불편한 감정이 커졌어요. 예상과 너무 달랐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한국은 일본보다 못 사는 나라인데 창밖 풍경은 오히려 도쿄보다 더 현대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한강은 상상보다 넓고 깨끗했어요. 강변을 따라 잘 정비된 공원과 자전거 도로가 있었고 도쿄의 스미다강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컸죠. 그래, 강이 크면 뭐해. 그것뿐이겠지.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강남에 도착하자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말문이 막혔어요. 고층 빌딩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고 세련된 쇼핑몰과 카페들이 거리를 따라 이어져 있었죠. 사람들은 모두 트렌디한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강남은 도쿄의 시부야나 신주쿠에 뒤지지 않는 세련됨을 갖고 있었어요. 쇼핑몰 내부는 너무 깔끔하고 화려했습니다. 일본의 쇼핑몰보다 오히려 더 넓고 현대적이었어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며 불편한 마음이 커졌습니다. 상상했던 한국과 현실이 너무 달랐거든요. 화장품 매장에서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어요. 브랜드가 많았고 모두 세련된 디자인이었습니다. 직원들은 유창한 일본어로 응대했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죠. 지하철은 더 놀라웠어요. 너무 깨끗하고 현대적이었거든요. 와이파이가 잘 터졌고 대형 디스플레이에서는 다양한 정보가 나왔습니다. 도쿄 지하철도 좋았지만 여기는 더 새롭게 느껴졌어요. 거리를 걷는 동안 사람들의 패션도 눈에 들어왔어요. 세련되게 차려입은 여성들과 멋진 헤어스타일의 남성들이 많았습니다. 와, 봐, 저 오빠 완전 잘생겼다. 사쿠라가 속삭였어요. 무심코 그 방향을 봤어요. 키가 크고 세련된 옷차림의 남자가 카페에서 나오고 있었죠. 확실히 잘생겼습니다. 여자아이들이 흥분하는 모습에 짜증이 났어요. 히로키의 말이 다시 떠올랐거든요. 전통 식당에서 점심을 먹을 때도 예상 밖이었어요. 한국 음식이라면 그저 매운 것뿐이라 생각했는데 테이블에 놓인 음식들은 다양하고 화려했습니다. 비빔밥을 조심스레 맛봤는데 의외로 맛있었어요. 한국 음식이 다 맵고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나물의 신선함과 고소한 참기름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저녁에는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야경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도쿄의 야경도 아름답지만 서울의 그것도 못지않았어요. 침대에 누워 오늘 본 것들을 떠올렸습니다. 예상과 달랐지만 절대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분명 보이지 않는 단점이 있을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내일은 꼭 그것을 찾아내리라 마음먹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습니다. 만약 서울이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별로가 아니라면? 그렇다면 제가 그동안 미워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생각을 애써 밀어내며 잠에 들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도 여전히 한국에 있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어제의 충격이 꿈이길 바랐지만 창문으로 들어오는 서울의 햇살이 현실임을 알려주었죠. 짐 가방에서 오늘 입을 옷을 꺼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늘은 경복궁, 인사동, 명동을 차례로 방문할 예정이었어요. 저는 아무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본 현대적인 면모가 일부 지역에만 국한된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아마 관광지는 별로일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경복궁에 도착하자 그 규모에 놀랐습니다. 웅장한 궁궐 건물들이 넓은 공간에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어요. 건축물의 화려한 색채와 세밀한 장식에 시선이 갔죠. 일본 전통 건축과는 다른 스타일이었지만 솔직히 아름다웠어요. 푸른 하늘 아래 빨간 기둥과 녹색 지붕의 조화가 신비롭게 느껴졌습니다. 일본 영향을 많이 받았겠네. 제가 무심코 내뱉자 한국인 가이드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실제로는 반대인 경우가 많았어요. 한국의 전통 건축과 문화가 일본에 전해진 사례가 역사적으로 많습니다. 저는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무지함이 드러난 기분이었죠. 인사동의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거리를 걸었습니다. 좁은 골목길에 다양한 전통 공예품 가게들이 늘어서 있었어요. 한 도자기 공방에서 본 백자의 우아함에 감탄했어요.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일본 도자기와는 다른 매력을 풍겼죠. 손끝으로 매끄러운 표면을 만져보니 묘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기법으로 만든 백자입니다. 순백의 아름다움을 추구했죠. 도자기를 바라보며 내 안에 뭔가 흔들리는 것을 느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문화를 왜 그동안 무시했을까요? 제 무지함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명동은 도쿄의 하라주쿠나 시부야와 견줄 만했어요. 번화한 거리마다 사람들로 붐볐고 다양한 상점들의 화려한 간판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화장품 매장에서 직원이 메이크업을 해준다기에 처음엔 거절하려 했지만 레이코의 강권에 동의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이 조금씩 변해갔어요. 한국식 메이크업은 생각보다 자연스럽고 세련되었습니다. 눈매가 더 선명해지고 피부톤이 균일해졌어요. 거울을 보니 낯설지만 분명 더 화사해 보였어요. 내가 이렇게 화장하면 히로키도 나를 좋아했을까? 곧 그 생각을 떨쳐냈지만 왜 자꾸 그가 떠오르는 걸까요? 그의 말이 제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이제야 실감했습니다. 카페에서 쉬고 있을 때 옆 테이블에 한국 학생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교복을 입은 남학생들이었는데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나누는 대화를 엿듣다 보니 시험 걱정과 진로 고민 등 우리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왜 저는 한국인들을 다르게, 열등하게 보려 했을까요? 그들도 우리와 같은 십 대, 같은 고민을 가진 평범한 학생들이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버스에서 창밖만 바라봤어요. 두 번째 날이 지나고 있는데 한국에 대한 제 선입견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거리의 깨끗함, 사람들의 친절함, 문화의 깊이 모두가 제 예상을 뒤엎었어요. 침대에 누워 오늘을 되돌아봤어요. 경복궁의 웅장함, 인사동의 전통미, 명동의 활기 모두 인상적이었죠. 더 이상 한국이 별로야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제 마음속 벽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반짝였어요. 수많은 빌딩들의 불빛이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히로키 때문에 이렇게까지 한국을 미워했다니, 이제 보니 너무 유치하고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거절 때문에 한 나라 전체를 미워한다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깨달았어요. 내일은 좀 더 마음을 열어볼까? 그 생각과 함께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오늘처럼 새로운 발견으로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요. 여행 삼 일째 아침, 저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어요. 창문을 열자 서울의 아침 공기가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어젯밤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제가 정말 한국을 싫어했던 걸까요? 아니면 단지 히로키 때문에 상처받은 마음을 감추기 위한 방어기제였을까요? 오늘은 북촌 한옥마을, 남산 서울타워, 한강 유람선 관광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아침 식사 중 친구들이 한국 화장품을 칭찬하는 대화가 들렸어요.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짜증났을 텐데 오늘은 오히려 궁금해졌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에 들어서자마자 그 분위기에 매료되었어요. 기와지붕의 한옥들이 현대 도시 속에 자리 잡은 모습이 신기했습니다. 여기 정말 예쁘다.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렸어요. 레이코가 놀란 표정을 지었고 저는 부끄러워서 얼른 앞서 걸었습니다. 한옥 사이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걸으며 마음이 이상하게 평온해졌어요. 일본 전통 가옥과는 다르지만 그 안에 담긴 미적 감각은 비슷하게 느껴졌습니다. 체험관에서 전통차를 마시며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도심의 모습이 묘하게 어우러진 게 인상적이었어요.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모습이었죠. 점심으로 먹은 삼계탕은 생각보다 훨씬 담백하고 깊은 맛이었습니다. 인삼의 향과 달고기의 부드러움이 조화를 이루었어요. 맛있지? 유미의 질문에 저는 솔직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 그 말을 하는 제 자신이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무언가를 칭찬하다니. 남산 서울타워 케이블카에서 내려다본 서울 시내는 장관이었어요. 빽빽한 빌딩들, 한강, 그리고 주변을 둘러싼 산들. 도시 전체가 하나의 그림처럼 펼쳐졌습니다. 전망대에서 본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뷰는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도쿄 스카이트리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서울은 산으로 둘러싸인 분지에 자리 잡고 있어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진 독특한 경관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사랑의 자물쇠 벽에서 레이코가 건넨 자물쇠에 저는 조용히 소원을 빌었습니다. 편견 없이 세상을 볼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자물쇠를 걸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았어요. 저녁, 한강 유람선에서 바라본 도시의 불빛들이 강물에 반사되어 마치 별이 떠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한국 학생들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서툰 일본어와 영어, 몸짓을 섞어가며 이야기했는데 그들도 우리와 다르지 않은 평범한 학생들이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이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다며 좋아하는 일본 음악과 드라마에 대해 물었을 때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을 편견 없이 바라보지 못했던 것과 달리 그들은 오히려 열린 마음으로 일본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호텔 방에 돌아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이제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다양하고 매력적인 나라였어요. 그리고 제 안의 편견은 단지 한 소년의 거절로 인한 상처에서 비롯된 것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일은 어떤 발견을 하게 될까? 기대감과 함께 잠이 들었습니다. 수학여행 마지막 날 아침, 창문을 열고 서울 풍경을 바라보니 이제는 제법 친숙하게 느껴졌어요. 처음과는 분명 다른 감정이었습니다. 오늘은 오전 자유시간, 저녁 삼겹살 파티, 그리고 내일 아침 도쿄로 돌아가는 일정이었습니다. 여행의 끝이 다가오니 묘한 아쉬움이 밀려왔어요. 레이코가 오전에 어디 갈 거냐고 물었을 때 저는 명동에 한 번 더 가보고 싶어라고 답했습니다. 친구들은 놀란 표정이었지만 저도 제 입에서 나온 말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명동에서 화장품 가게를 둘러보며 저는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 화장품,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몇 가지 화장품을 고르면서 히로키가 말했던 한국 여자들처럼 이란 말이 떠올랐지만 이제는 그 말이 예전만큼 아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국식 메이크업이 어떤 것인지 더 알고 싶었습니다. 점심으로 길거리 음식을 맛보았어요. 떡볶이, 호떡, 붕어빵 모두 맛있었습니다. 특히 떡볶이의 매콤한 맛이 의외로 중독성 있었어요. 오후에는 한국 전통 공연을 관람했습니다. 화려한 북소리와 우아한 춤사위에 완전히 매료되었어요. 일본 전통 공연과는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저녁, 우리 일행은 삼겹살 식당으로 향했어요. 이번 여행의 마지막 만찬 장소였습니다. 고기 굽는 향기가 가득한 식당에 들어서자 식욕이 자극됐어요. 고기를 상추에 싸서 한 입 먹자마자 풍미가 입 안에 가득 퍼졌습니다. 맛있다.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미치코, 너 정말 달라졌다. 유미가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에 대해 그렇게 부정적이더니 테이블이 잠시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우리 다 알아? 레이코가 따뜻하게 말했어요. 저는 슬며시 미소 지었습니다. 내가 너무 편협했던 것 같아. 직접 와보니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달라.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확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더 이상 한국을 싫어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사실 히로키 때문에 한국이 싫었던 거야. 그 애가 나를 거절하면서 한국 여자들처럼 생긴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해서 그때부터 한국에 대한 미움이 생겼어. 그랬구나. 레이코가 제 어깨를 토닥였어요. 근데 이제는 괜찮아. 직접 와보니 히로키의 거절이 한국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란 걸 알겠어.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인 것 같아. 그 말을 하고 나니 정말 홀가분했습니다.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을 고백한 후의 해방감 같았어요. 방에 돌아와 짐을 정리하며 이번 여행을 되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반감과 편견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어느새 호기심과 존중으로 바뀌어 있었어요. 직접 경험하고 보고 느끼면서 제 안의 벽이 하나둘 무너진 것이었죠. 창밖으로 서울의 마지막 밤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수학여행이 아니라 편견을 깨고 성장하는 특별한 경험이 되었어요. 히로키, 고마워. 내가 없었다면 이런 경험을 하지 못했을 테니까. 그 생각과 함께 저는 서서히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버스 안, 저는 창가에 기대어 서울의 풍경을 바라봤어요. 마지막으로 보는 한국의 모습을 마음에 담고 싶었습니다. 불과 사 일 전 같은 길을 오며 품었던 감정, 지금의 마음은 완전히 달랐어요. 그때는 불만과 편견으로 가득했지만 지금은 아쉬움과 따뜻한 추억이었죠. 인천공항에서 대기하는 동안 저는 여행 중 찍은 사진들을 살펴봤습니다. 경복궁 앞에서의 단체 사진, 한강 유람선에서의 셀카, 삼겹살 식당에서 웃고 있는 제 모습, 모두 소중한 추억이었어요. 레이코가 물었습니다. 다시 한국에 오고 싶어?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응, 꼭 다시 오고 싶어. 여행 전 내 모습을 생각하면 믿기지 않는 말이야. 저도 웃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완고했는지, 얼마나 닫힌 마음을 가졌었는지 이제는 분명히 알 수 있었으니까요. 비행기 창가에 앉아 이륙하는 동안 한국 땅을 떠난다는 생각에 서운함이 느껴졌어요. 창밖으로 서울의 전경, 한강이 도시를 가로지르는 모습이 작게 보였습니다. 안녕, 서울. 고마워. 비행 중 마코토가 물었어요. 도쿄에 돌아가면 뭐가 제일 그리울 것 같아? 한강변 풍경이랑 삼겹살, 그리고 사람들의 에너지 같은 것? 이 여행이 제게 준 것은 한국에 대한 인식 변화만이 아니었어요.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낯선 것에 대한 열린 태도, 그리고 자신의 편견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 이 모든 것이 제가 얻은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 나리타 공항에 도착해 입국 수속을 마친 후 학교로 돌아가는 버스에 탔어요. 교문 앞에서 엄마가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여행 어땠어? 엄마가 물었어요. 평소 같았으면 그냥 그랬어 라고 대답했을 텐데 이번엔 달랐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한국은 멋진 나라더라고요. 다음에 가족여행으로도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의 얼굴에 놀라움이 스쳤어요. 출발 전 제가 얼마나 한국 여행에 부정적이었는지 엄마가 가장 잘 알고 계셨으니까요. 집에 돌아와 짐을 풀면서 저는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열고 상태 메시지를 바꿨어요. 한국 여행, 생각보다 정말 좋았어. 편견 없이 세상을 바라보는 법을 배웠어. 그리고 한강을 배경으로 웃고 있는 제 모습을 프로필 사진으로 바꿨습니다. 몇 분 후 히로키가 좋아요를 눌렀지만 이제는 그저 옛 친구의 반응 정도로만 느껴졌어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수학여행이 아니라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어요. 한 나라에 대한 시각을 바꾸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변화시켰습니다. 어쩌면 이게 진짜 여행의 의미가 아닐까? 새로운 곳에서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이 성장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여행의 가치일지도 모릅니다. 내일부터는 학교 생활이 다시 시작됩니다. 하지만 전과 같은 미치코가 아닌 더 성장하고 열린 마음을 가진 미치코로서요. 이제 저는 한국이 일본보다 못하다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각 문화에는 고유한 아름다움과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은 다음 여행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세상은 넓고 배울 것은 많아요. 그 설렘과 함께 저는 편안하게 잠에 빠져들었습니다.